제 차례입니다.
네.
네. 네, 아, 우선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매 순간 같이 함께 호흡해 주시고 울어주시고 웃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공연 <laughs> 네, 어, 각자의 콤플렉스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난관에 처했을 때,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각자의, 각자의 히스토리로, 각자의 모습으로 헤쳐나가는, 그걸 극복해나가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각자 안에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이나 상처가 있으시다면, 저희 공연을 함께 하셨다면 각자의, 아, 저희 공연을 통해서 그 상처와 아픔들 다 이겨내시고 항상 좋은 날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